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.
안녕하세요. 보리입니다.
보리입니다. 오늘 여기 어딘가요?
여기는 입니다.
어, 왜 오셨어요?
저 집 구하러 왔습니다.
월세인가요?
전세입니다. 전, 전, 전세입니다. 전, 전, 전세입니다. 전, 전, 전세입니다. 전, 전, 전세입니다.
드디어 월세 생활 팔 년차.
네, 탈출.
<laughs> 드디어 전세를 구한다.
탈출하다.
더더더더더.
우리 섬세한 정민이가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뽑아다 줬습니다.
<gasps> 와.
체크 중입니다.
체크, 체크.
거의 다 했어요. 이제
가장 집을 볼 때 가장 보리씨께서 보는 건 중요시 여기는 건 뭔가요?
네. 네. 저는 일단 튼튼한 집이에요.
아, 집이 튼튼.
아, 와르르 안 된다? 저는 와르르 맨션에 <laughs> 되어본 경험자로서 집이 일단 튼튼한 게 제일 우선이에요.
음, 대여본 기- <laughs> 음,
벽이 똑바로 잘 서 있는가.
음, 어.
아.
하고 불었어요.
집이 튼튼하다는 거를 생각하지 못하는 분들께 제가 설명을 덧붙이자면, 이렇게 집에 들어갔을 때 누가 저를 밀어요. 근데 그 벽에 누가 나를 밀어서 벽에 부딪혔을 때 그 벽과 함께 떨어질 것 같은 느낌. 그런 집을 와르르 맨션이라 합니다. <laughs> 어, 네, 벽을 탁탁 쳐도 이게 안 무너질 것 같은 그런 게 튼튼한 집이에요, 여러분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어. 어. 그리고 다
좋지. 집을 막 대충 지어놓은 집은 어떻다고요?
대충 지어놓은 집은 이렇게 일단 벽이 얇고 쳤을 때 벽이 뭔가 헐렁헐렁한 느낌이 있어요.
아,
안이 뭔가 비어있는 느낌.
어, 음, 어,
딱딱하지 않고 그런 느낌이 있고 바닥이 수평이 잘 안 맞아요.
음,
여러분은 그렇게까지 와르르인 곳에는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.
Nope.
<laughs>
Nope. <laughs> 네.
바람이 잘 통해야 돼요. 바람이 잘 통하고 해가 잘 들어야 돼요.
음, 음. 그 월세집 그 얘기해줘. 원룸 때.
원룸 때? 아, 원룸 때?
그 휴지가 축축해서.
아, 갑자기 잘 살고 있었는데 한 이 년째 되던 해에 갑자기 결로가 발생해서 곰팡이가 막 벽에 막 우르르 생긴 거예요. 그동안 멀쩡했는데.
음,
This is disgusting.
너무 습기가 너무 많아서 휴지를 잡으면 휴지가 막 젖어 있었어요.
음, 음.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
제가 얘네 집에 뻔질나게 들어 나갔다 한 사-, 사람으로서 휴지가 안 말라요. 휴지가 젖어 있어.
어, 맞아요.
빨래가 사 일 동안 안 말랐다는 얘기가 있다는데.
멀쩡하던 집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.
음, 음.
이거 진짜 무서운 거예요.
어,
그래서 보리가 그 집을 처음에 들어갔을 때 의문이 들었다고 한 게 있었잖아요.
뭐였죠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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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죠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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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죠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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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죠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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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였죠?
벽, <laughs> 벽지가 왜 이렇게
<laughs> 아, 벽이, 벽이 되게 말랑말랑했어요.
어.
딱딱하지도 않고.
그 벽지를 음,
처음에 집 볼 때?
어, 그 집에 갔는데 벽이 뭔가 물렁물렁하더라고.
어, 그래?
여러 번 뭐 좀 덧댄 느낌?
어, 덧댄 느낌.
아, 이 년에 한 번씩 딱 그게 있나 봐.
어, 그래서 그걸, 어, 계속 계속 덧대나 봐.
벽지가 버티는 게.
그렇게 벽지가 계속 물고 이러니까
음, 음.
응.
그러니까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
여러분들 좋은 팁 우선은 끝!
조심하시고.
안녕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